할렐루야. 오늘은 열왕기하 3장 9절에서 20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모압왕 메사가 이스라엘의 양을 치는 자기 때문에 새끼 양 10만의 털과 순양 10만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늘 바쳤어요. 그런데 아합 왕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했죠. 사실 좀 너무 많은 것을 바치다 보니까 힘들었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지금 이제 모압 왕을 치기를 원하는데 혼자 가지 않고 지금 연합해서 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과 에돔 왕국이 연합해서 모압 족속을 치러 가는 길이 가기로 그렇게 했어요. 근데 치러 가는데 7일 정도 가는 동안에 물이 다 떨어졌고 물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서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는 것 같다 그러면서 굉장히 괴로워하죠. 3장 10절 보면 이스라엘 왕이 가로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붙이려 하시는도다. 그럴 때 유다 왕 여호사밧이 이렇게 말하죠. 이곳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clears throat> 근데 그곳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었어요. 누구냐면 바로 엘리사죠. 그래서 이 세 왕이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우리에게 물이 없어서 우리가 지금 모압 왕의 손에서 다 죽게 생겼다고 말할 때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13절 보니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 모친의 선지자에게로 가십시오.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결국은 엘리사가 이 이스라엘 왕의 청을 들어줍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뭐냐면 첫째로 훌륭한 신앙은 남에게도 덕을 끼친다는 거예요. 훌륭한 신앙. 훌륭한 신앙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준다는 거죠. 오늘 엘리사가 14절에 보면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사심을 가르쳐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왕 여호사밧의 낯을 봄이 아니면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clears throat> 할렐루야.
말하자면 엘리사는 여호람과는 상종도 하고 싶지 않다. 이스라엘 왕하고는 상종도 하고 싶지 않다. 그렇지만 유다 왕 여호사밧 왕의 여호사밧의 낯을 봐서, 그 얼굴을 봐서 지금 여호람의 청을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당시에 유다 왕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참 잘 섬겼던 정직하고 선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그 여호사밧의 체면을 생각해서 여호사밧을 봐서 그 이 연합 이 왕들 세 왕의 청을 들어주고 위기에서 구해줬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죠. 엘리사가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라고 말하고 거문고를 타는 자가 와서 거문고를 탁 탈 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감동시켜요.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개천을 많이 파라. 그러면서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해서 너희와 너희 육축과 짐승이 먹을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개울을 많이 팠는데 정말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가지고 막 개울이 막 물이 막 차기 시작하죠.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모압 군대들이 지금 연합군이 와 있는 걸 알아요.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 그 개울에 물이 막 가득 넘실넘실 하는데 그곳에 해가 비치니까 물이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모압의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이거 무슨 피가 이렇게 흐르냐. 아마 저들이 자기들끼리 그냥 싸우고 서로 자기들끼리 죽어가지고 이렇게 피가 많이 흐르는 거 보니까, 야, 우리가 기회는 이때다. 우리가 쳤어. 저들을 치자. 그러면서 모압이 지금 이 세 왕국의 그 연합군을 치러 들어가지만 사실은 그거는 하나님께서 그 개울물이 그냥 햇빛이 비쳐서 빨갛게 해준 거거든요. 뭐 자기들끼리 치고 싸우고 죽고 이것은 모압의 그냥 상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압을 쳐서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이렇게 여호사밧을 보면 이처럼 훌륭한 신앙은요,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덕을 끼치게 됩니다. 성경에는 이 같은 사례가 참 무수히 많이 나와요. 소돔에 살고 있던 롯도요, 아브라함이라는 훌륭한 신앙을 가진 삼촌을 둔 덕분에 소돔성이 불과 막 유황으로 막 멸망하기 직전에 천사의 도움으로 생명을 부지하지 않습니까? 또 정탐꾼을 숨겨준 라합 때문에 그 온 집안이, 그 가족이 구원을 얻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의 신앙도 이처럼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끼치는 차원까지 이룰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두 번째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결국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에돔의 연합군이 물이 없어서 멸망의 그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고 선지자를 찾았던 사람은 여호사밧이잖아요. 11절에 보니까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이곳에 없느냐. 그래서 여호사밧의 주도로 세 왕이 함께 엘리사 선지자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던 거예요. 여호사밧은 여호람하고 달리 하나님을 정직하게 섬겼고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그 연합군들의 침략을 했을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이를 다 물리치기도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사밧이 큰 위기 상황에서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는 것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알 수가 있어요. 결국 여호사밧은 이 믿음으로 난관을 잘 극복하고 정말 승리하지요. 하나님께서 그 땅에 물이 가득하게 하셔서 군사들과 가축들이 다 기가를 면하고 힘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압과의 그 전쟁에서 하나님의 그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전쟁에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호사밧의 한 사람의 이 신앙과 이 믿음이 환난 가운데 여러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신앙을 갖는다면 오늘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위대한 신앙을 가진 사람, 기도하는 사람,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얼마나 큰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모압 족속을 치기 위해 여호람의 주도로 결성된 연합군이 전쟁도 하기 전에 목이 말라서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엘리사는 여호사밧의 얼굴을 봐서 바로 여호람의 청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사밧을 생각하셔서 그들을 위기에서 구해주시고 큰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우리도 여호사밧의 훌륭한 신앙 본받아서 나의 믿음이 주위 사람들에게 덕과 유익을 끼치게 하고 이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성도님들의 신앙이 이 같은 경지에 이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승리하시기 바래요. 할렐루야.